해루질 랜턴 소개인데요. 보통 해루질로도 많이 쓰고 집어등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대륙의 실수라고 나름 인기도 많고 몬스터 파워 드래곤이라는 이름인데, 대륙의 실수 모델들이 몇 가지 나뉘는데 보통 엑스에이치피 칠십이라는 엘이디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중국 엘이디를 사용하는 모델인데, 지금 저는 원래 이 엑스에이치피 칠십 십구짜리를 써왔어요. 이 안에 보시면 엘이디가 하나만 있어요. 이 엘이디가 단가가 일부 있어서 이 십구짜리랑 삼구짜리랑 아니고 또 엑스에이치피 구십이라는 모델도 있는데, 인터넷의 얘기들은 엑스에이치피 구십은 크리라는 회사에서도 정확한 상품이 등록되지 않는, 아직 검증이 안 된 제 기준의 그런 상품인 것 같고, 그 에이치피 칠십 모델을 잘 써왔거든요. 솔직히 사만 구천 원에 지금 인터넷에 판매하고 있는데, 만약에 이제 초보로 입문할 때 이 가성비는 제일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다른 랜턴들은 가격 대비 좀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서치 같은 경우에는 길이도 길어서 좀 보관하고 이동도 불편할 수 있고, 우선 비용이 좀 센 부분도 있거든요. 그래서 해루질 처음에 입문하실 때는 뭐 서치를 사서 쓰는 것도 방법인데, 저는 랜턴을 좀 추천해 드리는 게 다른 지역을 갈 때도 장비가 간편하기 때문에 이동이 편하고, 만약에 일반 가슴장 해루질을 시작해서도 이거를 쓸 수 있고, 또 수중으로 넘겨갈 때도 뭐 더 좋은 장비도 있지만 이런 류의 랜턴을 쓰면 가지고 다닐 때도 편하고, 캠핑에 가져간다 그때도 캠핑짐도 많은데 서치나 이런 큰 제품들이 있으면 이동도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육육오공이라는 일반 판매하는 기성품인 배터리를 쓰기 때문에 팔천 원에 저렴한 배터리를 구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몬스터 파워 드래곤은 저도 이걸로 입문했지만 사만 구천 원에 되게 가성비 있는 것 같아요. 배터리도 하면 만 육천 원에 충전기인데, 근데 여기서 또 생각해야 될 게 이 랜턴이 하나면 여기 안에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거든요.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엑스에이치피 칠십 모델 중에 배터리 하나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근데 이거, 이걸 써보시면 아시는데 상당히 발열이 있고 건전지 소모를 많이 하거든요. 배터리 하나 있는 모델은 실질적으로 런타임이 되게 짧아요. 그러니까 운영 시간이 되게 짧아요. 만약에 해루질을 하게 되면 보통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, 뭐 저는 많게는 네 시간도 막 하는데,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런 모델들은 런타임이 너무 짧을 수 있어요. 특히 하나면은 기능도 못하고 얘가 원하는 출력, 고출력도 못 내고 시간도 짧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도 비싼 에이치피 칠십 모델을 쓸 바에 차라리 오십을 쓰는 거지. 그리고 또 해루질용은 얘기한 대로 이것도 저는 쓰다 보니까 출력이 좀 약하다는 얘기, 그러니까 다들 서치나 더 고사양으로 많이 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저도 요거 하나 사만 구천 원짜리로 시작했지만 좀 많이 하고 나서 지금 랜턴을 또 추가를 했는데 좀 늦었다는 생각도 있어요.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한 번 가는데 뭐 교통비만 해도 한 삼, 사만 원 이상 들 때도 있고, 또 시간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시간이거든요.
이동하는 데만 세 시간, 네 시간 걸릴 수도 있는데, 근데 그런 시간에 내가 가서 랜턴이 좀 모자라서 뭔가 남들보다 또 못한 결과물을 얻는다면 그거는 되게 많이 마이너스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입문용으로 좀 시작해서 경험을 좀 쌓고, 그리고 강한 랜턴을 오래 쓰면 시력에 좀 안 좋을까봐 많이 잡는 것도 욕심인 것 같아서 저렴한 걸로 시작했는데, 지금에 와서 느끼는 거는 좀 요거는 추세적으로도 막 서치도 막 많이 쓰고 한데 좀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기변을 한번 할 때가 된 것 같고, 이 몬스터 파워 트리플은 이 상구를 출력을 내기 위해서는 배터리는 당연히 많아야 돼요. 그래서 쓰시는 분들 중에 보면은 요 일구짜리에도 연장대를 달아서 쓸 수 있어요. 구성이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배터리가 기본이 세 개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. 비교를 해보면 얘는 배터리가 기본 두 개 모델이고 얘는 기본 세 개 모델이에요. 근데 여기서 보면은 당연히 이 엑스피씨 칠십 모델도 두 개를 쓰는 것보다 세 개가 쓰는 게 더 밝고 더 오래 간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만약에 이 모델을 사더라도 우리가 배터리가 만약에 두 개가 있으면 그 사용 시간에 따라 뭐 예를 들어서 초반에는 한 두세 시간 갈 수 있는데 이게 쓰면 쓸수록 런타임이 줄어드니까 이 상태에서 연장대를 하나 사서 쓰면 런타임이 되게 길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장점으로 얘기해서 기변하신 분도 있고, 요번에 좀 돈을 들여서 이거는 요즘에 판매가가 팔만 구천 원인 것 같더라고요. 얘는 삼구 모델이에요. 확실히 십구 모델보다는 확실히 밝을 거라는 기대감에 지금 보면은 사만 구천 원, 팔만 구천 원이니까 좋은 결과물을 위해 좀 돈을 투자를 했거든요. 뻘이 많이 잃었을 때는 이런 높은 출력의 그 랜턴이 진짜 필요하다는 걸 많이 느끼더라고요. 그래서 서치도 있지만 이 모델을 구매를 하게 됐고요. 오늘은 삼구나 십구의 출력의 차이, 그리고 이 제품에서 연장했을 때 출력의 차이를 한번 켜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를 이렇게 해서 넣으면 네 개가 연결이 됩니다. 이렇게 좀 길다. 기존에 있는 몸집보다 거의 두 배 늘어나고 출력도 네 개의 배터리가 직렬로 연결된 거니까 운용시간도 얘는 삼구다 보니까 더 그 소모가 많으니까 네 개를 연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얘는 최대 출력을 이제 세 개까지 하는 것도 방법이고 얘는 네 개까지 하는 것도 방법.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아마 고출력을 가질 것 같습니다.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는 측정 장비가 없어서 육안으로 보니 확인이 안 되네요. 여기서 눈에 얼마나 비치는지 이런 식으로 볼 겁니다. 보면은 이렇게 확실히 오히려 카메라에 더 잘 보이네요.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이 정도 크기, 그리고 직진성이 그만큼 있다는 거죠. 네, 이거는 좀 약하게 깜빡이는 거. 그래서 강한 게 중요하니까 이 정도 밝기네요. 밝은 것 같긴 한데 이게 얼마나 밝은지 조금 이게 아리까리하네. 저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알겠네요. 두 번째로, 오, 직진성이 확인이 되네. 와, 저기까지 비칩니다. 이게 지금 상당히 고층인데도 저기까지 보이네요. 어.
야.
모기 들어와 있어.
다음은 원래 쓰는 이건데 집에서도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두 개만 써서. 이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이따 영상을 다시 돌려보겠지만 이게 동일 위치에서 해보면 확실히 그 원의 크기는 다르네요. 네, 얘도 같은 위치인데요. 지금 이렇게 보면 좀 덜 밝긴 덜 밝네요. 조금 차이는 나는데 얘도 상당히 밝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제 거의 가격이 두 배가 좀 안 되는데 차이가 조금 나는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돈 더 들이는 의미는 있는데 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, 확실히. 네. 런타임도 뭐 두세 시간 가니까 그게 짧은 것도 아니고. 한번 아까 해보듯이 직진성. 네. 직진성이 아까처럼 안 나오네요. 네, 직진성이 아까처럼 안 나옵니다. 조금 표현은 되는데 직진성이 그렇게는 안 나오네요.
아, 모기 들어온다고.
이번에는 얘를 연장대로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그건 안 되네요. 얘는 중간 바디, 얘 전용이 또 필요하네요. 얘를 한번 세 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트립 오링이 세 개입니다. 이게 오링이 많을수록 새는 가능성을 줄여주거든요. 근데 얘는 기존에 하나인데 하나보다는 세 개가 유리하겠죠. 세 개 한 건데 확실히 조금 차이가 나네요. 세 개 할 때랑 이거 네 개 할 때랑은 이 정면에서 보면 좀 차이가 납니다. 차이가 나요. 눈으로 봤을 때도 조금 네 개가 확실히 유리하네요. 네 개가 유리합니다. 얘는 네 개는 맞는 것 같고 쟤는 세 개가 맞는 것 같네요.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육안으로는 조금 차이가 나네요. 확실히 한 구를 더 추가하는 게 더 밝은 것 같습니다. 역시 다다익선이라고 확실히 건전지가 여러 개 있는 게 이육육오공이 두 개보다 세 개가 나을 거고 세 개보다 확실히 네 개가 낫네요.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서 비용이 여유가 있다면 트리플 또는 네 개 정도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십시오.